다가 원래 이게 좀 되게 좀 교육 시간 따지면 되게 좀 긴 부분에 해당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짧게 이거 끝나고 이제 넘어가는 거거든요. 원래 투상도가 이게 좀 복잡한 거라 쉽게는 안 돼요. 그래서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이제 투상도로 해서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를 이제 그리셨으면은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등각도라고 하죠. 입체도 그리는 것까지는 배우셔야지만 완벽하게 도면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입체도 지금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예요. 입체도를 보시게 되면 요게 뭐 요즘 흔히 말하는 3D 모델링 형상인데 3D 모델링을 이용해서 도면을 그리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들 할 수 있는데 뭐 거기서도 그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캐드에서도 이런 입체도는 이런 2D로 충분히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내용은 어렵지가 않고요. 설명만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명령어는요, SNAP라는 명령어를 씁니다. SNAP, SNAP, snap이라는 명령어죠. SNAP 엔터 치시고요. 자, SNAP 엔터 치시게 되면은 offset, 그러니까 옵션 창이 뜹니다. 옵션 창. 자, 옵션 창이 뜨시면 그 중에 여러분들 어디로 들어가셔야 되냐면 S 엔터 치시면 돼요. 스타일. 들어가셨나요? 스타일. 자, 그러면 다시 볼까요? SNAP 엔터. 그 다음에 스타일 엔터. S 엔터라는 거죠. 그 다음에 거기 보시게 되면 둔각 투영이라고 있어요. 옵션에 I죠. 단축키 I를 치시고요. 둔각 투영입니다. 그래서 I 엔터 치시면 되겠고요. SNAP 그 다음에 S 엔터, I 엔터. 그 다음에 간격두기 뜨죠? 간격두기는 무시하시고 엔터 한번 치시면 돼요. 엔터 한번 더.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마우스 포인트 보실래요? 마우스 포인트가 각도가 틀어져요. 틀어지고 보이셨나요? 지금? 저처럼? 틀어지죠? 요게 평면 방향에 따라서 이 마우스 포인트가 바뀝니다. 그럼 평면 방향은 어떻게 바꾸냐면 단축키 이제 키보드에 F5번 한번 눌러보세요. F5번.
자, F5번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방향이 뒤집힐 거예요. 그리고 command 창에 보시게 되면 여기 보세요. 등각 평면 평면도라고 써 있고요. 그죠? 그 다음 또 누르게 되면, 그냥 누르시게 되면 등각 평면 좌측면도, 등각 평면 우측면도라고 씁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평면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F5번 누르셔가지고. 자, 그러면 먼저 등각 평면 평면도를 잡아주시고, 평면도를 잡아주시고, 요걸 가지고 이제 평면도에 관련된 건 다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명령어는 L Enter 치시면 되겠고, L Enter 라인 명령어. 그 다음에 주의할 점은요, 밑에 스냅이라는 버튼이 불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스냅. 그 불을 끄세요. 클릭하셔가지고. 스냅 때문에 예, 간격 따다다닥이 되는데 그 따다다닥 걸리는 거를 없애셔야 됩니다. 부드럽게. 자, 스냅이라는 거 명령어 없애주시고요. 클릭해서 그 상태에서 라인 명령어 치셨죠? 한 점 찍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현재 자유롭게 움직이죠. 그죠? 자, 자유롭게 움직이면 못 그려요. 자, 직교 모드 살리시고 직교 모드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한 방향 또는 두 방향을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도면을 보시게 되면, 자, 평면도 맨 왼쪽 것 돌출된 형상을 보시게 되면 가로는 40이고 세로가 20이에요. 그죠? 그러면 가로 방향으로 40 엔터, 그 다음에 세로 방향으로 20 엔터, 40 엔터, 20 엔터 해가지고 이렇게 평면도 돌출 형상 하나 그릴 수가 있어요. 40에 20 엔터. 여러분들 도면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40이고 여기 20이 나올 겁니다. 왼쪽 부분. 됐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F5번 눌러가지고 우측면도로 바꿉니다. 우측면도 F5번 우측면도. 그 다음 다시 L Enter 라인 명령 다시 추가로 집어넣으시고, 여기 현재 평면도의 모서리 끝점을 찍으신 다음에 밑으로 내리셔야겠죠. 내리면은 자, 도면 치수를 보시게 되면 밑으로 40mm만큼 내려가죠. 100에서 60배니까 40에 40 엔터, 그 다음에 20 엔터, 40 엔터 하시게 되면 현재 보이는 방향 우측면도가 완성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얘를 쭉 끌어 올릴게요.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되니까. 다시 이제 F5번 또 누르세요. F5번 또 누르게 되면은 이제 좌측면도 그릴 수 있는 거 이쪽 부분. 그럼 마찬가지 L Enter 라인 명령어 집어넣으시고요. 끝점 찍고 밑으로 또 내립니다. 자, 얼마큼 내려야 되냐? 도면 봤더니 100mm 내려가네요. 그죠? 100 엔터.
100mm만큼 내려가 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20 엔터, 그죠? 윗방향으로 20 엔터, 또 오른쪽 또 똑같은 방향이죠. 거기가 거리가 얼마냐면 80이네, 그죠? 80 엔터, 밑으로 20 엔터, 20 엔터, 그 다음 위로 120 엔터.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보이는 좌측면도 형상을 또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릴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요쪽 방향도 마저도 그릴 수가 있겠네요. 이쪽도 여기 끝점 찍어주시고 오른쪽으로 40 엔터, 위로 몇 밀리예요? 위로 20이네, 그죠? 20 엔터, 옆으로 40 엔터, 이런 식으로 또 연결이 되고요. 이 부분은 아니네요. 이 부분은 지금 여기서 이 라인은 아니네. 이 라인은 트림을 잘라주셔야 되고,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1차적 형상 완성시킵니다. 그죠? 그래서 요게 다 완성되면 다시 F5 눌러가지고 평면도로 해서 나머지 또 안 그려진 부분을 또 마저 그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20, 20 엔터, 40 엔터, 20 엔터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F5 눌러가지고 우측면도 라인 명령 이용하셔가지고 똑같이 끝점 찍고 위로 40 엔터, 그 다음에 이번 120 엔터, 그 다음에 20 엔터, 그 다음에 얘는 40 엔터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평면도마다 방향을 바꿔가면서 치수를 기입해서 그리시면은 제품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좀 어렵죠? 따라하시기가. 그래서 치수를 봐가면서 이렇게 완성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다는 걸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보조선 그리셔야 돼요. 보조선으로 해서 위로 몇 밀리까지 올라가야 돼요. 위로 60만큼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120만큼 가주시고, 그 다음에 마무리 지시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형상이 깔끔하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제 등각도를 다 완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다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를 알고 계시고, 이게 지금 당장은 안 되더라도 이렇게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가지고 등각도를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 된 것 같죠? 이거를 이제 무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옮겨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 우리 오늘 배웠던 스케일이지, 스케일. SC 스케일을 이용하셔가지고 얘를 한 0.7 정도로 줄이세요. 0.7. 그러면은 사이즈가 딱 알맞게 줄어들어요. 이렇게 0.7. 그러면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까지 해서 그 다음에 등각도까지 해가지고 입체도죠. 깔끔하게 완성이 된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연습 시간 많이 드릴 테니까 잠깐 이거 보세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SNAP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입체도를 다 그렸잖아요. 그죠? 입체도를 다 그렸으면은 이제 원상복귀 시켜야 돼, 원상복귀. 자, 원상복귀는 어떻게 하시냐면, 똑같이 명령어를 입력하시되, 여기 S에서 I로 넘어갔잖아요. 그죠? 처음에 우리 할 때는. 근데 여기를 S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럼 원위치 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SNAP 엔터 치시고 S 엔터 S 엔터 엔터 한 번 더. 그러면 원상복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등각도 그리실 때는 명령어를 활용하시면 되겠고, 주의할 점은 스냅. 요 스냅을 끄셔야 된다. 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스냅이. 요 명령어를 쓰시게 되면 SNAP 그런 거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녹화는 여기까지 뜰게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